K농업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. 일 부에서는 국내외 식량안보 강화에 대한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이 부 주제는요, 바로 스마트 농업을 통한 농업 혁신입니다. 그렇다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교수님, 저희 지금 스마트 농업이 이 첨단 기술과 함께 접목이 되지 않습니까?
네.
사실 대한민국의 에이아이라든지 인공지능, 빅데이터와 같은 이런 기술 수준은 최고인데 스마트 농업 기술도 이 첨단 기술과 함께 비례하는 건지 실제로 대한민국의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.
네, 우선 스마트 농업 기술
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스마트 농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차관님, 이 스마트 농업을 우리가 하는 이유가 효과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 실제로 농업과 농촌에 어떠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?
예. 예, 뭐 여러 가지 과일 중에서 제일 넘버원이 뭔지 아십니까?
딸기인가요?
딸기. <laughs> 제가 힌트를 너무 많이 드렸나요?
<laughs> 네.
딸기입니다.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대한민국의 대표 과일은 사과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몇 년 전부터 딸기로 바뀌었습니다. 그, 더, 그렇죠.
그게 스마트 농업 덕분인가요?
스마트팜에서 품질 좋은 딸기가, 노지 딸기 지금은 없거든요.
유통이 단순화되면서 유통 마진을 줄여 소비자들이 좀 더 저렴한 농산물을 살 수 있을 것 같네요라는 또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
예, 저희가 바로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.
네네. 실제로 어, 소비자도 만족하고 생산자도 만족하고 이런 일석이조의 어, 온라인 도매 시장 앞으로 더욱 이 확대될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어, 시스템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한민국 스마트 농업 기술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해주셨어요. 먼저 연구적인 부분은 지금도 충분히 활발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, 두 번째 상용화 적용 가능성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면 한국의 스마트 농업이 더욱더 경쟁력을 갖기엔 충분하다라고 이제 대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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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이 질문과 이어서요, 차관님, 이렇게 우리나라의 우수한 기술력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.
예.
이제 현장의 스마트 농업을 확산하기 위한 정부의 대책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작년 시월 달에
의식주는 우리 생활의 기본입니다. 그중에서 개개인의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식, 식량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. 네. 오늘은 농림축산식품부와 함께 식량 위기를 가속화하는 여러 요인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고요. 또 추가적으로 식량 위기에 대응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책에 대해서도 함께 나눠봤습니다. 발전하고 있는 K농업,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또 미래의 지속 가능한 먹거리를 위해서 또 우리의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들께도 오늘 유의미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요. 온통라이브 국정과제, 다음에 저희는 더 좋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.